안녕하세요. 저희는 여러분의 보다 나은 진로에 도움이 되고자 찾아온 서울신정고등학교 홍보대사 황주원,
한재나입니다. 저희 학교는 총 4가지 과가 있는데요. 웹크리에이터과, 생활체육과, 푸드조리과, 베이커리과. 그중에 먼저 웹크리에이터과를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학교 웹크리에이터과는 영상미디어 콘텐츠의 기획, 연출, 촬영, 편집 등에 대해 배우며 분야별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학과예요. 수많은 대학과 기업에서 웹크리에이터과를 찾고 있는 지금 학생들이 가장 큰 관심을 가지는 핫한 학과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생활체육과를 소개할 건데요. 서울신정고 생활체육과에는 전국대회 50회 이상 우승에 빛나는 전국 최강의 소프트볼부와 2명의 국가대표를 보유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클라이밍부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태권도, 당구, 육상부 등 다양한 운동부가 운영되고 있고 체대 진학을 위한 입시체육, 특화 방과학교 및 동아리까지 운영 중이에요. 꼭 특기생이 아니더라도 미래에 경찰이나 부사관 등 공무원을 꿈꾸는 학생이나 평소 운동을 좋아하는 학생들이라면 관심을 갖고 지원해주세요.
세 번째로 푸드조리과인데요. 푸드조리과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과예요. 한식, 중식, 일식, 양식, 바리스타, 칵테일 등등 다양한 실습 위주의 수업을 통해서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고 실력도 키울 수 있어요. 매년 조리대회에서 대상 및 금상을 휩쓸고 국제대회에서 수상도 하는 등 다양한 능력과 끼가 넘치는 친구들이 많은 학과랍니다.
마지막으로 베이커리과를 소개할 건데요. 베이커리과는 미래에 블랑제나 파티시에가 되고 싶은 여러분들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학과입니다. 총 6개의 전문화된 베이커리 실습실에서 제과, 제빵, 떡제조, 바리스타 실습을 통해 제과 제빵 기능사, 떡제조 기능사 자격증들을 취득할 수 있고 해당 진로로의 대학 진학 및 취업까지 돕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학교의 다양한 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저희 학교는 특히 예쁘고 크고 좋은 실습실이 많다는 게 저희 학교의 큰 장점이에요. 저희 학교에는 예쁜 카페 같은 바리스타실도 있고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바텐더실과 식음료 접객실도 있어요. 외부에서 오신 손님들도 웬만한 대학 시설보다 좋다면서 엄청 깜짝 놀라시고 가셨답니다. 저희 학교는 특히 제과제빵실과 조리 실습실이 크고 좋은데요. 최첨단 조리 도구들과 기계들을 갖춘 실습실이 무려 6개나 된답니다.
이제 학교 시설 소개를 조금만 더 할게요. 보통 중학교에는 컴퓨터실 하나 아니면 2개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학교는 본관 뒤에 전산동이라는 건물을 따로 구비해 뒀어요. 2층부터 4층까지 전부 컴퓨터실로 이루어져 있고 최신식 컴퓨터와 노트북들을 갖춘 실습실이 총 10개나 된답니다. 그리고 조명과 크로마키를 이용한 영상 실습실에는 영상 촬영을 위한 카메라, 마이크 등 다양한 전문 장비들을 갖추고 있고 이처럼 저희 학교는 다양한 과와 28개나 되는 실습실을 바탕으로 재미있고 유익한 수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는 장학제도가 엄청 잘 되어 있는데요. 3년간 1등 학생은 매달 20만 원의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2등, 3등 학생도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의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닐 수 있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장학금 혜택이 엄청 많답니다. 또 저희 학교는 이렇게 운동장이 전부 잔디인데요. 밥 먹고 운동장에 누워서 잠도 잘 수 있고 수다도 떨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저희 학교 강당에는 헬스장과 클라이밍장이 구비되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밥 먹고 운동도 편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희 학교엔 매점도 있는데요. 매점 가격도 엄청 싸고 이모님도 엄청 착하셔서 우리 친구들이 자주 이용하는 공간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저희 학교는 통학버스가 총 3대 운영 중인데요. 김포나 부천에 사는 친구들도 집이 멀어도 거기까지 통학버스 노선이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고 대중교통 복잡하게 갈아타지 않아도 되고 지각할 걱정도 없어서 편리하게 등교할 수 있습니다. 아직 소개를 더 못한 자랑거리가 너무 많지만 학교 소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채널, 유튜브, 인스타그램에 서울신정고등학교를 많이 많이 검색해주세요.
그럼 다시 만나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서울신정고등학교 홍보대사 한재나
황주환이었습니다. 안녕.